명령을 내리시죠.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라저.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좋아. 갑니다.
벡터 계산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부속 건물 완성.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부속 건물 완성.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시스템 작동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골리앗 가도.
화면 잡혔습니다.
골리앗 가도.
아, 반갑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여기는 레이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과저.
골리앗 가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업그레이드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골리앗 가도. 목표 확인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도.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골리앗 무선 교신기 가도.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골리앗 가도.
여기는 지미. 갑니다.
골리앗 가도. 마누라 본부. 골리앗 가도.
가동. 시스템 작동 중. 목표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동. 수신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확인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지미. 아, 좋아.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크루즈 가동 완료.
골리앗 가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동.
아, 좋아.
송이.
골리앗 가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갑니다.
골리앗 가동.
붙어볼까요, 송이?
통신 개시. 수신 완료. 골리앗 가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송이.
수신 골리앗 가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수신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확인 완료. 가동. 목표 확인 완료. 가동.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골리앗 가동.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재미있겠군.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시스템 작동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확인했다 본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골리앗 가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골리앗 가도.
준비됐습니다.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골리앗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수신 완료. 골리앗 가도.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골리앗 가도.
라저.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준비됐습니다.
골리앗 가도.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여기는 지미. 명령만 내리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동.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골리앗 가동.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골리앗 가동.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저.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동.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확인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골리앗 가동. 골리앗 가동.
갑니다.
마누라 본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통신 개시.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여기는 지미.
대기 중.
아, 좋아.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과저. 공격 대응으로. 과저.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확인 완료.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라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완료.
예, 대장님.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치겠는데요.
통신 개시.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일 있어요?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대장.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대장님.
여기는 지미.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작업 끝. 작업 끝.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재미있겠군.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레이너.
작업 끝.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재미있겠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과저. 보고드립니다.
여기는 지미. 준비됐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역으로.
여기는 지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됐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미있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누라 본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됐습니다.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수신 완료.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통신 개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수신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만 내리십시오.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가도.
말씀하십시오, 사령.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는 지미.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아, 좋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붙어볼까요, 송이?
시스템 작동 중.
붙어볼까요, 송이?
공격 대응으로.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대기 중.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통신 개시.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골리앗 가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여기는 레이너.
골리앗 가도.
갑니다. 아, 좋아.
라저.
골리앗 가도. 목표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아, 좋아.
골리앗 가도.
말씀하십시오, 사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무선 교신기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